거기 임차권의 어, 양도와 전대요. 양도와 전대인데요. 어, 이것은 예전에는 시험에 잘 안 나왔어요. 근데 왜 그런지 갑자기 최근에요, 한 이십 회 이후로요, 문제가요, 거의 뭐 계속 나오다가 이 년에 한 번씩 나오다가 또 하루 쉬고 한 대 쉬고 이렇게 나오고 계속 시험에 나오고 있단 말이죠. 이 그림은 딱 두 개예요. 동의 있는 것과 동의 없는 것. 알겠죠? 딱 두 개밖에 없으니까요. 이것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보면 돼요. 알겠죠? 그림을 우리가 잠깐, 잠깐 그 그림을 보고 이해하면 돼요. 이건 만약에 우리가 이제 책으로 이걸 쓰잖아요. 책으로 쓰면 어떻게 쓰냐? 뭐 갑, 을, 병 이렇게 해놓고 나서 갑은 을에게, 을은 갑에게, 을은 병에게, 병은 을에게 이런 식으로 쓰니까 누가 누군지 모른단 말이죠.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림을 가지고 딱 임대인, 임차인, 뭐죠? 전차인 이것을 딱 머릿속에 딱 암기하고 있으면 그래서 딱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문제는요, 금방 풀 수 있단 말이죠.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제 임대차라고 하는 것은, 임대차는 뭐냐? 임대차는요, 이것은요, 계속적 채권 관계예요. 계속적 채권 관계로서 뭐가, 뭐가 중요하냐? 이 계속 채권 관계는 당사자 간의 상호 신뢰성이 중요해요. 이 상호 신뢰성 때문에 임차권을 양도나 전대할 때 임차권을요, 임차권을 양도나 전대시, 전대시 누구의 동의 있어야 돼요? 임대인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알겠죠? 임차권 양도나 전대시 임대인 동의. 왜요? 임대인은 을이라는 사람을 믿고 월세를 줬는데 갑자기 있잖아요. 을이 아니고 병이 들어와 살고 있다. 황당스럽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마찬가지로 아까 말했죠. 집주인이 바뀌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집주인이 바뀌면은 을은 계속 살 수도 있지만 나갈 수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것도 왜 그래요? 기간이 끝나기 전이어도 집주인이 바뀌면 나는 갑이라는 사람이 아, 집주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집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살았단 말이죠. 계약을 하고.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새로 바뀐 집주인이 너무 못되게 생겼어요. 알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살 수 있어 없어? 없죠. 나가야 되겠죠. 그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건물주가 바뀌어도 임차인은 나갈 수 있고 중간에요. 그 다음에 임차인이 바뀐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임대인한테 보고를 해야죠. 아, 보고란 말은 좀 그렇네요. 말을 해야죠. 나 이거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싶은데 괜찮느냐 물어봐야죠. 알겠죠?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얘기하는데 만약에 동의를 받았는데 동의 없이 한다. 그러면 임대차를요 해지해 버릴 수가 있어요. 동의를 받지 않고 하면은. 아시겠죠? 자, 그럼 뭐, 뭐냐면 첫 번째 이렇게 갑이 있고요. 여기 을이 있죠. 갑하고 을하고 여기를 임대차죠. 임대차인데요. 그럼 이 사람을 뭐란다? 이 사람을 임대인이라고 얘기하고요. 이 사람을요 뭐란다? 임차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을이요, 이걸 다시 병한테 넘기고 싶어요. 병한테요. 그럼 이 사람을 뭐란다? 전차인이라고 얘기하고요. 이 을을 뭐란다? 전대인이라고 얘기하고 이것을 전대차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럼 여러분요, 임대차, 전대차는 또 전전세란 말이 있죠. 그런 말은 다 뭐냐면 원래가 이게 원전세권이잖아요. 전세권인데 전전세는 원전세부터 파생되기 때문에 전전세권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전세. 또는요, 임대차죠. 임대차고요. 이걸 뭐란다? 전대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전세, 전전세나 전대차는 원전세나 임대차보다는 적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가요? 존속기간이라든가, 존속기간이라든가 전세금 있죠? 전세금이라든가 보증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원래의 전세권보다는 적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원래의 임대차보다는 적을 수밖에 없어. 커봤자 어디까지 똑같든지 더 적어야지 더 클 수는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그걸 전대차다 이렇게요. 이렇게 할 때는 뭐한다? 이 임대인이 뭐란다? 동의를 해주죠. 동의. 여러분, 이 전대차는 동의를 불문하고 일단 무조건 유효가 돼. 왜냐? 채권이니까 특정인하고 특정인하고 둘이 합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동의를 해주면은 뭐 할 수 있다? 대항할 수 있다. 대항한다는 것은 병이 전차인으로서 이 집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권리를 갑에게도 주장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만약에 동의가 없죠. 동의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 만약에 전대차는 유효이지만 병이 이 집에 들어가서 살면 갑이요 병한테 너 나가라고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대항한다는 것은 이 병은 을하고 계약을 했지만 을하고 계약한 것을 갑에게 주장할 수 있다. 그걸 대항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알겠죠? 그러니까요, 을하고 계약한 전대차를 갑에게도 그대로 주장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언제요? 을이 병한테 전대차를 주는 것에 대해서 갑이 동의를 했을 때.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한 가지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전대차하고 헷갈린 게 뭐냐면 보통 우리가 임대차는 어떻게 하죠? 갑하고 을하고 계약을 하고요. 을이 기간이 끝나죠. 그럼 을이 이제 병을 데리고 오죠. 병을 데려오면 병하고 갑하고 보통 계약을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을은 나가져 있어. 나가. 왜요? 갑이 병한테 돈 받아가지고 보증금 받아가지고 을한테 주면 을은 그걸 두고 나가잖아요. 결국 을하고 병하고 계약한 거지 아무리 아니, 갑하고 병하고 계약한 거지 아무리 을이 있어도 을이 병을 데리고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갑의 동의다 없다다 이런 말 할 필요가 없어요. 이것은 뭐냐? 이 주인이 지금 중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이 건물을 을이 월세를 전세를 살고 있는데 월세를 살고 있는데 다 이 사람이 중간에 어떤 일로 인해서 중간에 나가고 싶단 말이죠. 그럼 미국에 중국에 있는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나 나가고 싶다고 얘기하죠. 그럼 내가 중국에 있어서 어떻게 안 되니까 당신이 그러면 남은 기간 동안 다른 사람한테 전대차를 줘가지고 나가세요. 이걸 동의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사람한테 이제 이 사람한테 전대차를 주고 이 사람이 여기 돌아서 살 수가 있다 이 말이죠. 동의 없이 하면은요, 갑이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 되는 거죠. 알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뭐가 중요하냐?
동의 있는 전대차, 이 전차인은 어, 뭐죠? 이행, 이행 대행자가 똑같아요. 그래서 만약에요, 만약에, 만약에 병의 잘못으로 건물이 불타버리죠? 당연히 병이 책임을 져야 되겠죠? 병이 책임을 지는데 그럼 을은요? 을은 어떤 책임을 지죠? 을은 전차인을 선임하고 관리 감독하는데, 감독하는데 잘못이 있을 때만 책임을 지는 거예요. 잘못이 있을 때. 병이 화재를, 건물이 화재를 해서 건물이 불타버렸다 이 말이죠. 당연히 병이 책임을 져야 되겠죠. 을은요, 병을 관리 감독하는데 잘못이 있을 때만 책임을 져. 동의를 받았을 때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동의가 있을 때는 임대인하고 전차인 이 두 사이가 제일 중요해요. 동의를 했다는 거지 갑하고 병 간에 임대차 계약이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동의를 했다 해가지고. 임대차는 갑하고 을하고 전대차는 을하고 병하고죠. 그 다음에 이 번은요. 이 병은요. 병은 갑에게요. 병은 갑에게 뭔 없냐? 권리가 없어요. 그래서 수선 청구가 없어. 수선 청구. 수선 청구권이 없어요. 뭐만 있다? 의무. 의무는 뭐냐? 차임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 이 말이죠. 차임을 지급할 의무. 무슨 말이냐? 을은 갑한테요. 월, 차임이요. 월세가 백만 원인데 이월 일일이고요. 을은 병은 을한테요. 이월 오일이에요. 그런데 갑이요. 을이요. 이월 일일 날 월세를 안 주죠. 그러면요. 병은 을한테 이월 오일 날 월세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을 갑이 뭐라 하냐? 병한테 을한테 이월 오일 날 월세 주지 말고 나한테 주라 이 말이죠. 이렇게 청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병은 갑한테 월세를 지급을 해야 돼요. 수선 청구는 뭐냐? 이 병이 여기 돌아서 살고 있는데 건물이 비가 들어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병이 갑하고 직접 계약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병한테 수선해 달라고 그러면 안 돼요. 갑한테. 누구한테 수선해 달라고 그래? 을. 그러면 을이 다시 갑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아까 여러분요. 부속물 매수 청구하고요. 지상물 매수 청구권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죠. 이런 것들도 병은 갑에게 청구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부속물 매수하고 지상물 매수하고. 그 다음에요. 만약에 갑하고 갑하고 을하고 기간이 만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을하고 병하고 기간이 만료가 돼요. 그럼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원래 건물 어떻게 해야 돼요? 병이 누구한테? 병이 누구한테? 을에게. 을이 누구한테? 갑에게 이렇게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럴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냥 병이 갑한테 바로 줘도 되죠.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해도 된다. 이게 원칙인데 이렇게 해도 된다. 누구한테만 일단 주면 돼. 갑한테만 주면 돼. 기간이 끝났으니까. 그 다음에 자, 두 번째는요. 일단 갑이 병한테 준 거 동의했죠. 그래서 갑의 동의 후 갑이 동의를 했어. 갑이 동의를 하고 난 후에 갑이요 을이 병한테 전대차를 주는 것을 동의를 했어.
동의를 하고 난 다음에, 하고 난 다음에요. 갑과, 갑과 을 간의 합의, 을 간 합의로, 합의로 임대차, 임대차를, 임대차를요, 어, 종료시키고, 종료시키고, 어, 종료, 종료를 시키죠. 그렇다 하더라도 전차권, 전차권, 병이죠, 병. 병에게는 아무런 영향이 있다, 없다? 영향이 없다. 알겠죠? 갑이요, 을이 병한테 전대차를 준 것을 동의했어. 그러고 난 다음에 갑하고 을이 합의로 임대차가 끝나. 끝났다 할지라도 병의 전차권은 아무런 영향이 없는 거예요. 이런 왜 그래요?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이 원래는 임대차가 어떻게 돼요? 임대차를 봐봐. 임대차 안에 전대차가 들어있죠. 그러니까 임대차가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임대차 뱃속 안에 전대차가 있으니까 전대차도 어떻게 돼? 없어져야 되죠. 이해됐죠 지금? 네. 그런데, 그런데 임대차가 없어져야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를 보면 갑이 을이 병한테 전대차를 준 것을 동의했잖아요. 동의하고 난 다음에 갑하고 을하고 합의로 임대차를 없애면서 임대차가 없으니까 전대차도 없었다. 그러면은 그러면 전차인은 보호가 된다 안 된다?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럼요 한번 봐봐요. 맨 위에 거 백팔십 페이지 그림이 정확하게 나와 있죠. 갑하고 을하고 병하고요. 갑의 동의는 대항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병 봐봐. 병. 병은요 전차인이 멸실하면은 임차인은 감독의 잘못이 있을 때만 책임을 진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갑하고 병하고 중요하죠. 일 번 임대차 관계가 없다. 권리가 없다. 수선 청구를 못한다. 병이 갑에게요. 그런데 의무는 있다. 차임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 임대차가 종료되면 부속물 매수하고 지상물 매수를 갑에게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오른쪽이요. 임대차와 전대차가 동시에 종료가 된다. 그럼 원칙은 어떻게 해야 돼? 병은 을에게, 을은 갑에게 줘야 되는데 병이 직접 갑에게 줘도 된다. 그런데요 밑에요. 임대인이 전대차에 대해 동의한 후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합의로 임대차가 종료되어도 전차인에게 대항한다 못한다? 못한다. 알겠죠? 대항하지 못한다. 전차권은 뭐가 된다? 보호가 된다 이 말이죠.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이제 이렇게 갑이 있죠? 갑이 있고 을이요 있죠? 을은 임대차죠? 임대차가 있고요. 이 을이 다시 병한테요. 이렇게 전대차죠? 전대차요. 그런데 문제는 뭐죠? 갑이 을이 병한테 전대차는 것에 대해서 뭘 하지 않았다? 동의를 하지 않았다. 동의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뭐 하지 못한다? 대항하지 못한다. 대항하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죠? 됐죠 지금? 그럼 여기 봐봐요. 전대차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이다. 그래서 대항과 관계없이 전대차는 특정인과 특정이니까 무조건 유효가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조건 뭐가 된다? 유효가 돼. 무조건 유효가 돼. 무조건 유효.
아시겠죠? 그러면요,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이 누구죠? 지금 이 사람이 전차인이죠. 알겠죠? 전차인인데 그럼 어떻게 한다? 이 전차인이 건물을 멸실을 시키죠? 그럼 당연히 병이 책임을 지죠. 병이 책임을 지는데 문제는 뭐냐? 을이죠. 을. 을은요, 무과실 책임을 져. 무과실 책임이라는 것은 잘못이 없어도 책임을 져. 잘못이 없어도 무과실 책임, 잘못이 없어도 책임을 져. 여기는요, 동의 있는 경우는 어떤 책임을 져요? 잘못이 있을 때 책임을 지죠. 여기는요, 잘못이 없어도 책임을 져. 그 다음에요, 지금 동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갑하고 병하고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은요, 병은 이 갑한테요, 부속물 매수 청구라든가 또는요, 지상물 매수 청구요. 부속물이라든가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어. 안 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갑하고 을하고가 중요해요. 그래서 갑이 을한테 해지, 해지, 나가라고 해지 통고를 했느냐 안 했느냐 이 말이죠. 나가라고 했다. 나가라고 했다. 그러면 해지가 했죠? 해지하면 어떻게 한다? 갑은, 갑은요, 직접, 직접 병에게, 병에게 건물 인도를 청구를 하죠. 그럼 병한테 인도 청구하면 병은 갑한테 건물을 넘겨줘야 되죠. 그럼 병은 열 받아 안 받아? 열 안 받아? 누구한테 쫓아가? 병은, 병은 을에게, 아까 그랬죠? 무슨 책임? 담보 책임. 담보 책임을 추궁하는 거예요. 그런데 해지를 안 했다는 말이 뭐죠? 해지를 안 했다는 것은 지금 갑하고 을하고는 임대차가 존속 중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갑하고는 존속 중이니까 어떻게 돼요? 갑은 을에게, 을에게 차임을 청구하죠. 갑은 을에게 차임을 청구하죠. 그럼 을이 지금 돈이 있어 없어? 을이 차임을 청구하니까 을은 갑한테 돈을 주겠죠. 월세를 주면은 갑은 손해가 있어 없어? 갑은 손해가 없죠. 그래서, 그래서요, 갑은요, 갑은 불법 점유자 병에게, 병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 없어? 없다. 없다 이 말이죠. 없다. 없다. 이렇게. 다시요. 존속 중이죠. 존속 갑은 을에게 차임을 청구하죠. 알겠죠? 그럼 월세를 받는다는 것은 갑은 손해가 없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갑은 손해가 없으니까 손해가 없으면 손해배상 청구 못해. 그래서 갑은 병한테 불법 점유여도 손해배상을 청구를 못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갑은 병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못해. 이게 중요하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요 알아야 되는데, 그럼 우리는 을이 병한테 전대차를 줄 때 그러면 항상 그럼 집주인의 동의를 받아야 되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냐? 배신적 행위가 아닐 때, 갑에 대한 배신적 행위가 아닐 때. 그건 뭐냐? 이 을하고 병이, 을하고 병이요 부부예요. 부부. 부부로서 같이요 공동으로, 공동으로 사업을 했어. 여기서 공동으로 이 건물에서 사업을 했어. 을하고 병이 부부인데. 그러면요 이 갑은 을도 하고 병도 알잖아요. 근데 이 병이요 을이요 다른 데 가서 또 가구점을 하고 싶어. 그래 다른 데로 가야 되니까 다른 데 가서 임대차를 체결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집주인한테 묻지 않고 자기 와이프한테 전대차 계약서를 써줬다 이 말이에요. 돈 묻지 않고.
그래도 이 갑은요, 을하고 병이 부부로서 자기네 집 상가에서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다, 모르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병이 여기서 사업을 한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갑은 이 을한테요, 을한테 어떠한 책임도 물을 수 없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이 갑이라는 사람한테 을이 병한테 전대차 계약서를 갑의 동의를 받지 않고 써줬다고 할지라도 갑한테는 아무런 해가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만약에요, 을이 갑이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전대차를 써줬어. 근데 사람은 멀쩡한데요, 사람이 이 사람이요 돈이 하나도 없다고 하는 게 소문이 나 있어. 그럼 월세를 내지 않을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랬을 때는 갑이 손해가 되니까 갑이 해지할 수 있지만 을이나 병은 둘 다 부부로서 여기에서 가구점을 경영하고 있었고 그 사실은 갑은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런 이 사람이 좋다 나쁘다를 판단할 여력이 있어 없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이때요 을이 병한테 전대차를 써줬는데 둘이가 부부야. 즉 갑한테는 아무런 배신행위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것은 뭐다? 해지할 수 있다 없다? 해지할 수 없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뭐라 나온다? 동의하지 않으면 대항하지 못하지만 동의가 없어도 대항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다. 배신적 행위가 아닐 때, 부부가 공동으로 가구점을 경영하고 있었던 경우, 이런 경우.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뭐다? 존속 중에, 존속 중이라는 것은 해지를 하지 않았다 이 말이죠. 그러면 갑은 을한테 월세를 받을 수 있다. 갑은 손해가 없다. 갑은 그래서 갑은 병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그래서 사실은 이 두 가지가 아주 아주 중요하죠. 알겠죠? 동의 없는 걸 한번 봐보세요. 동의 없는 걸 보면 밑에 동의 없다 이렇게 돼 있죠? 그 옆에 보면 임대인의 동의 없는 경우에도 무단전대가 임대인에 대한 관계에서 배신적 행위가 아닌 경우, 즉 부부가 공동으로 가구점을 경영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됐죠? 거기를 줄고 배신적 행위가 아닌 경우, 부부가 공동으로 가구점을 경영 거기까지. 알겠죠? 이런 경우는 동의가 없어도 말 수 있다? 대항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오른쪽이요. 전차인 병은 불법점유죠. 불법 점유인다. 전차인이 건물을 멸실했다. 임차인은 무슨 책임을 진다? 무과실. 그러면 전차인은요, 부속물하고 지상물 매수 청구권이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오른쪽이요, 맨 위에요, 해지권 행사했다. 그러면 전대차가 소멸하죠. 임대인은 전차인에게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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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 제거를 청구한다. 전차인은 임차인에게 담보 책임을 추궁한다. 행사하지 않았다. 해지권 행사하지 않았다. 이 말은 소멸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존속 중이다 이 말이죠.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줘야 되고요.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이죠. 별표 하나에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차임을 청구할 수 있다. 임대인은 손해가 없다. 전차인 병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이게 아주 중요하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동의 없는 이렇게 그것이 중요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럼 지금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요 그것을 잘 알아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다음
여기서요. 두 번째에서 여기서 그 갑과 을이 합의로 임대차가 종료되면은 전차인에게 갑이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그런 경우에 전차권이 다시 임대권으로 변환이 되나요, 그러면?
아니죠. 그 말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여기 지금 여기서 갑하고 이렇게 병이 있죠. 여기 을이 있는데 을이 병한테 전대차를 주는 것에 대해서 갑이 동의를 했다 이 말이죠. 그럼 이 사람이 여기 돌아서 살고 있겠죠. 알겠죠?
아니, 을하고 병이 바뀌었죠.
어? 이렇게 이제 이, 여기, 어, 을하고 이렇게 병하고 병이 이렇게 살고 있겠죠. 여기요. 여기 들어왔어요. 그런데 살고 있는 상태에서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나갔겠죠. 어? 그런데 갑하고 을하고 임대차를 해지를 해. 그럼 원래는 어떻게 돼요? 임대차 안에 전대차가 들어있으니까 임대차가 없어지면 원칙적으로 전대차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요, 이 갑이요, 을이 기간이 일월 일일부터 시월 일일까지잖아요. 근데 오월 일일 날, 오월 일일 날부터 시월 일일까지 을이 병한테 전대차를 주는 것을 갑이 승낙을 했겠죠. 오월 일일 날. 그럼 언제까지는요? 시월 일일까지는 병한테 나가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을이요, 합의로 해지가 아니고 을이 월세를 두 번 안 냈어, 을이. 그냥 을이 병한테는 받아먹고 갑한테는 안 준다 이 말이죠. 그럼 월세를 두 번 이상 안 내죠? 그러면 어떡한다? 갑은 해지하겠죠? 그러면 병의 전차권도 없어지는 거예요. 채무 불이행이 있을 때는 같이 없어져. 알겠죠? 그런데 어떤 경우 합의, 합의로 종료하면 안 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합의로 종료해도 병은 여전히 살아남는다 이 말이죠. 어떤 영향을 받는다, 받지 않는다? 받지 아니한다. 그런데 만약에 월세를 두 번 안 냈다. 어? 동의했는데 그래 전대차 줘. 그런데 을이 갑한테 월세 안 줘. 병은 그러면 따지겠죠. 어, 나는 을한테 줬는데요. 그거 필요 없죠. 알겠죠? 아무리 을한테 줬어도 을이 갑한테 안 줬잖아요. 그럼 두 번 이상 안 주죠? 그러면 상가는 세 번 이상 안 준다. 그럼 어떡한다? 너 나가라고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을 나가라고 하죠? 그럼 누구도 나가야 된다? 병도 나가야 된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채무 불이행이 있을 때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채무 불이행이 아닐 때는 아닐 때는요 관계가 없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전대차인데요. 이 전대차는 여러분요, 우리가 봤을 때 뭐를 봐야 되냐면, 전대차는 사례 문, 사례 있죠. 사례 문제 나올 때 어떻게 나오냐? 이걸 말로 이렇게 한단 말이죠. 뭐라 하냐? 갑 소유 건물에 대해서 을이 임차인으로 살고 있고, 그 임차인인데 갑의 동의를 받아서 을이 병에게 전대차를 줬다. 그렇지 않고는 또 뭐냐? 동의 없이 을이 병에게 전대차를 줬다. 또는요, 뭐라고 나오냐? 갑, 갑이 을알과 갑 건물에 대해서 임대차를 체결했는데 을이 다시 병과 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 다음 문제 맞는 것 같은 거에서 그렇게 하면 동의가 있다, 동의가 없다 말이 있어 없어? 없죠. 없을 때는 이제 지문에 가가지고 일 번 갑의 동의가 있는 경우는 이렇게, 갑의 동의가 없는 경우는 이렇게 나오고, 처음부터 동의가 있다, 처음부터 동의가 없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하나만 보면 돼. 알겠죠? 그런데 이제 뭐가, 그러면 어떤 게 더 어렵냐? 그냥 나온 게 더 쉽죠. 왜요? 그냥 전대차를 줬다 그러면은 문제 낼 게 많잖아요. 지문이 두 개 다 합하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것들만 나오겠죠. 그런데 동의 있는 것만 나오면은 여기서 이제 다섯 개를 골라야 되니까 이것저것 다 집어넣어야 되죠. 여기 있는 거 다 집어넣으니까 다 알아야 되지만, 알겠죠? 그렇지 않고 만약에 그냥 전대차를 줬다 그러면은 동이 있는 것 한 세 개, 동이 없는 것 한 두 개 이런 식으로 낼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가장 내가 지금 얘기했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만 지문으로 나온다 이 말이죠. 그것만 답으로 나올 수 있다. 알겠죠? 그러니까 넓게 나오는 것이 실질적으로 훨씬 더 쉬운 것이죠. 알겠죠? 우리가 이제 처음에 공부할 때는 어렵지만은요. 그래서 여러분요, 그렇게 보시면 된다 이런 말이에요. 알겠죠? 뭐 크게 뭐 다른 것들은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알겠죠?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요, 임대차에 관한 것이 이제 민법, 민법에서 보면 우리가 민법 총칙이 있고요. 민법 총칙은 아홉 문제에서 열 문제가 나와요. 아홉 문제 나오면 물권법이 열두 문제, 열다섯 문제 나와요. 물권이요. 물권 몇 문제? 열네 문제. 그 다음에 채권 몇 문제? 채권이 열 문제. 그럼 채권은요, 금방 얼마 시간이 안 걸리잖아요. 알겠죠? 그 다음에 특별법. 우리가 특별법에는 다섯 개의 법이 있어요. 하나는 부동산 실명법 했어? 실명법. 보통 이것은 두 문제 정도 나온다. 알겠죠? 그 다음에 가등기담보법. 가등기담보법 몇 문제 나온다? 무조건 한 문제. 그 다음에 여기요, 어, 집합건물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아파트요. 여기서 한 문제. 그 다음에 여기요, 주택임대차고요. 상가 건물 임대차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상가는 무조건 한 문제고, 주택은요, 여기서 한 문제가 나오면 여기서 두 문제가 나오고, 여기서 두 문제가 나오면 여기서 한 문제가 나와. 그래서 여기까지 모두 해가지고 몇 문제가 나온다? 여섯 문제. 알죠? 여기 보면 일곱 개죠? 지금 일곱 개죠? 왜 그러냐? 여기서 두 문제 나오면 여기서 한 문제, 여기서 한 문제 나오면 여기서 두 문제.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데 요즘은 최근에는 실명법에서 많이 나오고 있다. 알겠죠? 올해는요, 주택임대차 두 문제 나왔죠? 그래서 올해 나왔으니까 내년에는 아마 실명, 실명법에서 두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민총에서 아홉 문제 나오면 여기서 열다섯 문제, 열다섯 개. 올해는요, 올해는 민총에서 열한 문제가 나오고요, 채권에서 열 문제가 나오고, 물권법에서 열세 문제가 나왔어요. 알겠죠? 어, 열세 문제. 근데 이제 다른 데서 이렇게 문제를 분석해 놓은 거 보니까요, 그 한 문제가 물권법 문제에 섞여가지고 나왔거든요. 물권법 문제에 섞이니까 그걸로 물권법의 문제로 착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요, 뭐 민총 열 개, 물권 열네 개, 채권 열 개 이렇게 나왔더라고, 다른 데는요. 그게 아니에요. 그것은 뭐냐면 민총, 민총이 열한 문제, 물권이 열세 문제, 채권이 열 문제 이렇게 나왔어요. 알겠죠? 내년은 당연히요, 민총 열 개, 물권 열네 개는 열다섯 개. 그러면 민총이 열다섯 개 나오면 이게 아홉 개 나오고, 알겠죠? 열 개 나오면 열네 개. 그 다음에 여기 열 개. 그래서 여기 여섯 개인데, 실명법은 아까 한 문제나 두 문제는 무조건 맞춰야 되고요. 가등기도 너무나 간단해요. 공부할 때만 좀 어렵지. 지금 했으니까 무조건 맞춰야 되고요. 집합건물도 약간 문제예요. 집합건물 양이 많아가지고. 알겠죠? 그 다음에 주택하고 상가는 이것은 무조건 맞춰야죠. 왜냐하면 이걸 해야만이 뭐를 해요? 우리가 실무를 할 수 있으니까. 실무를 하기 위해서 이건 공부해야 되잖아요. 이건 양이 좀 많더라도 강의를 한 번, 두 번 듣다 보면 금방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죠. 부동산 실명법하고요. 실명법하고 주택임대차하고 상가임대차는 어디에서 또 하냐?
여러분요, 그 중기사법 선생님이 또 강의 또 해. 알겠죠? 그래 민법 여러분 듣고 나서 이 세 가지를 듣기는 아주 쉽죠. 알겠죠? 그 다음에요, 어, 나중에 이제 부동산 실명법 같은 경우는 아마 여러분요, 등기법에서 약간 강의할 거예요. 등기에서. 명의신탁 강의가 가는 등기. 알겠죠? 거기서 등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 물권법은 여기서 열네 문제인데요. 물권법이 부동산 등기법이요. 등기법이 물권법 관계되는데 열두 문제가 나와요. 알겠죠? 근데 약간 이제 물권법하고 약간 같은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약간 다르게 문제가 나오죠. 같게 한 다섯 문제, 다르게 한 일곱 문제. 근데 그 일곱 문제도 여러분들이 물권법의 상식을 가지고 있으면 좀 더 맞힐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 다음에요, 여기 이제 채권법이죠. 이 물권하고 채권은 또 어디서 나오냐? 여러분 중기사법이 또 나온다. 중기사법에. 중기사법 보면 실무 문제가 나오거든요. 실무. 실무 문제가 나온단 말이죠. 열 몇 문제가 나오죠. 그 열 몇 문제 속에 여기 물권하고 채권에 관한 문제가 다 거기에 들어있다. 알겠죠? 그래서 물권, 채권을 잘하면 여러분 중기사법 있죠? 실무 문제를요, 잘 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요, 우리가 이제 문제는 민법은 등기법하고 중기사법을 같이 아우르고 있으니까 민법 공부를요, 열심히 하지, 열심히 하지 않으면 좀 문제가 되죠. 그럼 이제 공부할 때 지금 계속 학생들이 무슨 무슨 말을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한다. 여러분 얘기했죠? 그날 배운 거 그날 복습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날 배운 거 그날 복습. 그리고 나머지 시간을 민법에다 올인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그날 그날 있잖아요. 그날 그날 복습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날 강의 듣고 그날 바로 복습. 그리고 남은 시간 있죠? 그러니까 복습 시간을 되도록이면 빨리 끝내야 되겠죠. 그래서 학원에 남아서 공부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꼭 집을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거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집에 뭐 있나 모르겠어요. 그냥 학원에서 공부하는 게 좀 낫지 않나요? 다른 데 가서 하는 것보다. 그날 하고 밥 먹고 학원에서 공부하고 정리하고 집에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하고 힘들죠. 힘들어도 여러분 일 년 먼저 합격해가지고 나가는 게 낫지, 일 년 늦게 다시 내년 또 일 차 합격하고 이 차 내년 또 합격하려면 어차피 똑같아. 공부하는 시간은 이 차 공부도 어차피 또 일 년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힘드니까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아까 시간표는 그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아무튼 여러분 이번 주에는 어, 아, 오늘은요 시간이 너무 돼가지고 특강하기는 좀 그렇고, 여러분 전번 주에 특강 다 가가지고요. 그 일단 인사부터 하고.
수고하셨습니다.